안녕하십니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연구개발정책실장 구석원입니다. 먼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하여 온라인으로 개최됨에도 불구하고 귀한 시간 내셔 2021 연구장비산업 페스티벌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본 페스티벌 개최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신영식 원장님과 세미나에서 발표를 해주실 자이즈 코리아의 박병준 부장님, 브루코 코리아의 조문주 지사장님, 파크시스템스 조상준 상무님, 토모큐브 홍기현 대표님 감사 말씀드립니다. 연구장비 분야는 기초과학 역량 증진, 원천기술 확보를 위한 R&D 활동에 기여하는 것은 물론 R&D를 통해 확보한 기술이 소부장 산업 발전에 기여하는 핵심 기반 산업입니다. 2021년 14.9조 원이었던 정부 R&D 예산이 2021년 27.4조 원으로 10년 동안 2배 가까이 증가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나라는 연구장비 개발과 관련한 산업 역량이 매우 낮은 수준이며 연구장비 기업도 대부분 영세한 중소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2020년 연구장비 산업 혁신성장 전략을 발표하고 지난 4월에는 연구산업진흥법을 제정하여 연구장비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금일 개최되는 연구장비산업 페스티벌은 각 연구장비 분야 관계자들이 모여 장비 개발 노하우와 기업 성장 스토리를 공유하여 함께 소통하고 발전해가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앞으로 우리나라 연구장비 산업을 이끌어갈 청년 과학기술인들에게는 좋은 취업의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페스티벌에 참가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뜻깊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